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프리시즌 일 십일 회차가 진행되었습니다. 팔 강 이십사 경기 광동 프릭스 대 피날레 e스포츠, 팔 강 이십오 경기 리브 샌드박스 대 락스, 개인전 십육 강 패자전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펼쳐진 경기는 광동 프릭스 대 피날레 e스포츠입니다. 현재 오 연승을 진행 중이며 단독 일 위를 유지 중인 광동 프릭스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할 시 결승 진출전이 확정됩니다. 이와 더불어 창단 첫 풀리그 전승까지 두 경기를 남겨놓은 광동은 피날레전에서 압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면 피날레 e스포츠는 잔여 경기가 오늘 진행될 광동과 샌드박스와의 경기로 매우 어려운 경기가 예상됩니다. 과연 강팀을 상대로 고춧가루를 뿌릴 수 있을까요? 아프리카티비에서 진행한 승부 예측에서는 광동 프릭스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트랙 리스트입니다. 스피드전은 광동 프릭스가 선pick을 가져왔고 아이템전은 피날레 e스포츠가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하드 맵들을 주로 픽하면서 스피드전 압승을 기대하는 광동 프릭스가 예상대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평균 순위 이 위인 성빈 선수를 포함하여 프릭스의 모든 선수들이 러너와 블로킹을 자유자재로 선보이며 최고의 시너지를 보였고, 쿨 선수가 블로킹을 통해 원투를 보내주면서 빠르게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피날레는 융과 태민 선수가 상위권에서 고전했지만 성빈 선수가 평균 순위 관리를 위해 일 위를 뺏어내는 데 성공했고, 합산 포인트 승리로 삼 대 영을 만들며 스피드전 십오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광동 프릭스입니다. 막강한 선수들을 보유한 광동이 스피드전 패배를 잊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피드전 완패를 당한 피날레는 아이템전에서 바나나 선수의 활약으로 선취점을 따내며 분위기 전환을 시도했는데요. 하지만 다음 트랙에서 성빈 선수가 부스터를 이용해 도망가며 미끼를 자처했고, 그 사이를 스피어 선수가 치고 들어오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일 대일 상황 속 이어진 삼 트랙은 스피어와 월드 선수가 치고 나간 상위권을 바나나 선수가 자석을 통해서 역전을 시도했지만 월드 선수의 알키 센스와 함께 스피어 선수가 그대로 들어오며 매치 포인트를 만든 광동입니다. 이후 Perfect 포지션을 완성하며 네 선수 모두 각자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 광동이 사 트랙을 완벽히 잡아내면서 삼 대 일로 결승 진출전을 확정짓는 광동 프릭스입니다. 풀리그 전승에 단 일 승만을 남겨놓은 광동 프릭스가 마지막 경기인 아우라까지 잡아내고 전승 기록을 만들어 낼지가 기대됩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리브 샌드박스 대 락스입니다. 포스트 시즌을 확정지은 두 팀이지만 그 사이의 순위 싸움은 아직 진행 중인 두 팀의 대결입니다. 현재 사 승 일 패를 기록 중인 리브 샌드박스가 또 다른 프로팀인 락스를 상대합니다. 이번 경기부터 부상으로 아이템전만 뛰었던 승하 선수가 다시 스피드전에 출전하며 이 대 영 완승을 바라는 샌드박스입니다. 그리고 가장 신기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락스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에결 전승으로 포스트 시즌을 확정 지은 락스가 더 높은 순위를 위해서 잡아내야 하는 매치입니다. 아프리카티비에서 진행한 승부 예측에서는 리브 샌드박스의 압도적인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트랙 리스트입니다. 스피드전은 리브 샌드박스가 선pick을 가져왔고 아이템전은 락스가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개인전 결승전을 확정지은 인수와 현수 선수가 원투펀치를 이루었지만 그 사이를 두찌와 쫑 선수가 합류하면서 합산 포인트 싸움으로 흘러갔고 이 삼 오 칠로 락스가 선취점을 가져왔습니다. 기세를 탄 락스가 이 트랙 초반 상위권을 잡아내며 두찌 선수가 현수 선수와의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결국 쫑과 Spell 선수까지 올라온 락스는 중상위권을 확보했고 두찌 선수까지 일 등 싸움에서 승리하며 락스가 이 대 영으로 매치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흔들리고 있는 샌드박스는 닐 선수가 치고 나가며 두찌 선수와 일 대일 싸움을 벌였습니다. 미들에서도 승하 선수가 버텨주면서 칠, 팔을 묶어놨고 원투만 내주지 않으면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기에 그대로 샌드박스의 승리로 끝난 삼 트랙입니다. 아이템전 성적이 처참하기 때문에 스피드전을 무조건 잡아내야 하는 락스인데요. Spell 선수가 승하 선수를 병마용 구간에서 떨어뜨리면서 인수 선수가 삼 대 일을 이겨내야 하는 상황까지 나왔습니다. 경기 후반부 샌드박스 선수들이 합류했고 쫑 선수의 일 등 고정과 함께 일 사 오 승리를 바란 락스이지만 베가 선수가 끝내 밀리면서 풀트랙까지 이어졌습니다. 오 트랙 샌드박스는 초반부터 상위권을 선점했고 그 뒤를 Spell 선수가 쫓아가며 일 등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뒤에서 따라가는 쫑 선수가 합류하면서 이 대이 싸움이 이어졌고 합산 포인트 싸움까지 이어졌는데요. 마지막 점프대 구간 Spell 선수가 떨어지면서 삼 대이 역스윕에 성공하는 샌드박스입니다. 무서운 기세를 보여준 락스의 스피드전은 막판 뒷심 부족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아이템전 전승팀과 전패팀의 대결이 이루어지면서 많은 사람이 리브 샌드박스의 압승을 예상했는데요. 하지만 방어 아이템의 부족으로 공격을 허용한 샌드박스는 막판 자석 역전을 노렸지만 뒤에서 조용히 주행한 두찌 선수가 먼저 들어오면서 락스가 먼저 아이템전 점수를 따냈습니다. 다음 트랙에서도 플렌지 선수가 미끼를 자처하며 부스터 두 개를 챙겨놓고 팀원의 자석 역전을 노렸지만 이를 눈치챈 현수 선수가 영 점 영영구 초 간발의 차이로 먼저 들어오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락스가 삼 트랙에서도 플렌지 선수가 상위권을 버티고 Spell 선수가 뒤에서 합류했는데요. 지민 선수가 역전을 노렸지만 역으로 Spell 선수를 밀어줬고 천사의 지원과 부스터로 먼저 들어온 Spell, 락스가 이 대 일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직전까지 아이템전 삼 승 십오 패를 기록 중인 락스가 오늘 벌써 이 승을 챙긴 상황. 사 트랙도 똑같은 작전을 시도했지만 샌드박스의 미들이 먼저 틀어막으면서 풀트랙을 이어갔고 락스가 선택한 오 트랙에서 상위권을 선점하며 기회를 엿보는 사이 두찌 선수가 쫑 선수와의 합작으로 먼저 들어오면서 삼 대 이로 락스가 아이템전을 승리하면서 에이스 결정전이 성사되었습니다. 감격의 아이템전 첫 승을 아이템전 무패의 리브 샌드박스를 상대로 기록하면서 다섯 번째 에이스 결정전을 만들어내는 락스입니다. 에이스 결정전 트랙은 빌리지 고가의 질주로 결정되었고 리브 샌드박스는 인수 선수, 락스는 쫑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카트리그 최다 연승인 에결 오 연승에 도전하는 쫑 선수가 샌드박스의 에이스인 인수 선수를 상대합니다. 일 랩 마지막 구간 쫑 선수의 스탑 견제가 성공하며 거리가 벌어진 상태로 시작한 이 랩입니다.
하지만 견인과 드래프트로 다시 붙은 두 선수는 마지막 내리막 구간, 쫑 선수가 과감한 오른쪽 인도 빌드를 성공하며 강적 인수 선수를 상대로 에결 오 연승에 성공하는 쫑 선수입니다. 모두가 생각하지 못한 upset을 이뤄낸 락스가 오 승 이 패로 리그를 마무리함과 동시에 락스는 강력한 에결 카드로 포스트 시즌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개인전 십육 강 패자전입니다. 생존과 탈락의 갈림길에 서 있는 여덟 명의 선수 중에서 절반의 선수만 살아남고 절반의 선수는 탈락합니다. 지난 경기에서 아쉽게 최종전으로 떨어진 닐 선수의 존재로 인해 닐 선수의 압도적인 일 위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그 예상대로 초반 두 트랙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면서 점수를 획득했고 중상위권도 베테랑 선수들이 점수를 챙겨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팔 트랙까지 이어진 패자전 최종 일 위는 닐 선수입니다. 열 트랙 중 다섯 개의 트랙에서 일 위를 기록한 닐 선수는 트랙 레코드까지 네 개를 갈아치우면서 패자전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개인전 우승자 출신의 위엄을 그대로 보여주며 최종전 승선에 성공한 닐 선수입니다. 이 위는 SUNGBIN 선수입니다. 두 개의 트랙을 제외한 모든 트랙을 사 위 이내에 들어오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SUNGBIN 선수가 최종전을 이 위로 통과하였습니다. 삼 위는 Perfect 선수입니다. 지난 경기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상위권의 모습을 많이 보여준 Perfect 선수는 육 트랙까지 삼십오 점을 획득하며 닐 선수의 일 위를 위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카트리그 라스트 댄스를 보여주고 있는 Perfect 선수가 최종전까지 살아남으면서 여정을 계속 이어나가게 됐습니다. 사 트랙 종료 이후 Chorong, Cosu, Summer 선수가 삼 점에 머무르며 일찌감치 직행이 어려운 모습을 보여준 반면 Luning과 Spell 선수는 마지막 남은 생존 자리를 남겨놓고 격돌했는데요. 두 선수의 점수 차이가 삼 점으로 좁혀진 마지막 트랙에서 Luning 선수가 오 위, Spell 선수가 육 위로 들어오면서 단 일 점 차이로 Spell 선수가 최종전에 진출했고 Luning 선수는 아쉽게 탈락했습니다. 십사 점 차이까지 벌어졌던 점수 차이를 삼 점까지 좁혔던 Luning 선수는 마지막 역전을 이뤄내지 못했고 Chorong 선수와 Summer 선수가 탈락하면서 개인전 무소속 선수들은 전원 탈락하였습니다. 개인전 최종 결과와 트랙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팀전 순위입니다. 광동 프릭스가 육 연승으로 결승 진출전과 종합순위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그리고 오 승 이 패로 풀리그를 마무리한 락스가 이 위로 올라왔고 리브 샌드박스가 사 승 이 패로 삼 위, 아우라가 사 승 이 패로 사 위입니다. 오 위는 이 승 사 패의 리부트, 육 위는 이 승 오 패의 센세이션, 칠 위는 일 승 오 패의 플래닛, 팔 위는 일 승 오 패의 피날레 e스포츠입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팔 강 이십육 경기 피날레 e스포츠 대 Liiv SANDBOX, 팔 강 이십칠 경기 아우라 대 광동 프릭스, 팔 강 이십팔 경기 플래닛 대 리부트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